안녕하세요, 코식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하단 링크에 무료로 10% 내외 추천 종목들 타점 잡아드리는 무료 체험방 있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연말 혹은 내년 초까지 비트코인 10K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왔던 만큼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서 주의 깊게 살펴보고 확실하게 인지하셔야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코인장과 유튜브로 전복하시는 유튜브 영상의 전달력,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시다면 당연히 저희 정회원분들만큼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는, 적어도 현재 진행 중이고 저희가 확실하게 말씀드린 추천 종목에 있어서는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는 무료 체험방이 존재하기 때문에 무료 체험방 입장하셔서 어느 정도의 실시간 대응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비트코인에 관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9월 29일자부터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날부터 바로 상승의 시그널이다 라고 보기에는 어려웠지만 약 일주일 전인 10월 5일 이날부터는 확실하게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확인이 되었고 매일같이 시세를 올려주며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은 원화 기준 7천만원 돌파를 앞두고 있으며 현재 자리는 56K 부근으로 확인이 됩니다. 선물 시장도 마찬가지로 57K를 향하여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움직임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선물 시장이 아무래도 현물 시장에 영향을 조금씩은 끼친다는 걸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비트코인은 오늘 7천만원을 돌파해 주었고 원화 기준이 의미가 크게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업비트 한정으로 거래를 하시는 분들도 대한민국에 상당히 많기에 아예 관련성이 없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 비트코인은 차트 보시게 되면 현재 7,300만원의 저항 구간에 대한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현재의 추세라면 무리 없이 저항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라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하락이 나온다고 한들 얼마 전처럼 10K의 하락 빔이 한 번에 나와주지 않는 한 상승 여파가 크게 흔들렸다고 보기에는 어려울 것으로 전망이 예측이 됩니다. 물론 이런 장대 음봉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장대 음봉이 찾아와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느껴지는 요즘 시장이네요. 비트코인이 이마만큼의 상승을 보여줬다는 건 시장 상황이 많이 호전된 것이 사실이며 투자자들 대다수가 다시 한번 코인 시장의 미래적 가치에 대해서 유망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걸로 이해해도 좋을 것 같기 때문이죠. 그리고 비트코인의 상승에 비해 알트코인들의 상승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저희는 이 또한 예견을 했습니다. 이렇게 미리 비트코인만의 강세를 어느 정도 예측한 상황이었고 그래도 비트코인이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충분히 알트코인들 그리고 메이저 코인들 또한 시세를 되찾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비트코인이 한 번만 횡보해주게 되더라도 메이저 알트코인들과 알트코인들은 큰 하락을 보여줄 것이기에 다시 한 번 더 매매에 신중을 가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저희 무료 체험방에서는 개별적으로 질문 주시면 개인별 포트폴리오 진단에 대해서 앞으로의 매매 방향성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진단해드리고 있고 전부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10%에 가까운 종목 추천 또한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오래 걸리는 종목들도 있으나 손절가 또한 동시에 드리고 손절가 부근에서 아직 상승 추세 꺾이지 않았다고 판단될 시에는 손절가 아래로 조금은 쏟아져도 홀딩하고 상황 지켜볼 거라고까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 투자자분들 가장 어려워하시는 실시간 대응을 저희가 해드리고 있는 무료 체험방이 있습니다. 영상 하단 링크로 문의 주셔서 무료로 나오는 현물, 선물, 추천 종목과 타점 한 번에 잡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식이었습니다.